부산 재건축 최대어로 꼽히는 수영구 남천동 삼익비치타운의 재건축 추정 분담금이 팔억 원을 훌쩍 넘는 것으로 추산되자 조합원들이 적잖이 당황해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급증한 공사비로 조합원 분담금이 예상보다 크게 치솟자 사업 추진에 차질을 빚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일 정비업계에 따르면 삼익비치타운 재건축 조합은 최근 분양신청 안내문에서 조합원 분양가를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천오백만 원으로 통보했습니다. 일반 분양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최근 서울에서 분양한 강동구 둔촌주공아파트와 마포구 아현동 마포더 클래시보다도 월등히 비쌉니다. 조합은 삼 일부터 사월 삼일까지 조합원 분양 신청을 받을 예정입니다. 안내문에 따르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평균 분양가는 십칠억 구백삼십오만 원으로 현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보유한 조합원이 같은 주택형을 받으려면 분담금 육억 팔천백구십오만 원을 내야 합니다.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소유 조합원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받기 위해 팔억 삼천만 원을 납부해야 합니다. 분담금이 이토록 많이 나온 것은 일반 분양이 거의 없는 사실상 일 대일 재건축이기 때문입니다. 설계 변경에 따른 공사비 인상분이 반영되면 분담금은 이보다 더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막대한 분담금을 낼 여력이 없어 입주권 대신 감정평가액을 돌려받는 현금 청산을 선택하거나 입주권을 싸게 파는 조합원이 나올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갈수록 높아지는 인건비와 공사비로 인해 재건축이 어려워지고 있는 단지가 많아지고 있는 만큼 유의 깊게 지켜봐야겠습니다.